형들이 생각하는 주장의 자격이 뭐예요? 그러니까 주장은 이 정도는 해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
했는데 사퇴하려고 그랬어. <laughs> 중간에. 아, 너무 이슈 받는 게 싫어갖고 그냥 사퇴. 아, 핌 베어벡 감독이 고 핌 베어벡이 시켜갖고 주장했는데 아, 귀찮더라고. 애들이 와서 막 언제 밥 먹어요 이런 거. 아무 때나 먹어. 그래갖고 아, 난 안 맞나 보다 해갖고 그냥 진짜 중간에 나 주장 안 하겠다고 그랬었어.
저번에 우리 손흥민 영상 올렸는데 조회수 잘 나왔잖아요. 거의 70만 나왔는데 댓글이 반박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
아, 그러니까 나는 뭐냐면 흥민이가 이제 한국 축구를 많이 좀 알리고 살리고 여러 가지 잘하고 있으니까 이제 관심을 갖는 상황이 좀 있는데, 내가 얘기했던 부분은 이제 트로피가 걔한테 뭐 의미가 있나 이런 거지. 근데 사람들은 아, 있으면 좋지, 있으면 좋은데 트로피라는 게 자기 혼자 잘해갖고 되는 게 아니잖아.
맞아요, 맞아요.
따면 좋지. 따면 좋은데 토트넘의 입장에서는 안 되고 득점왕 먹었을 때 이적을 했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지.
그치. 더 좋은 팀으로 갔어야지.
진짜 그게 되게 흥민 인생이 진짜 중요한 걸까라는 얘기인데 이제 그게 이제 달리나 봐. 아니다 형 뭐 따봤으니까 그런 거지 막 이런 달리는데, 그때 트로피 얘기하고 나서 요즘 경기 지는 것 때문에 그런 거에 좀 애가 스트레스가 많겠구나. 팀이 또 뭐 2부 떨어지는 실력 거기까지 내려갔으니까 좀 스트레스가 많겠구나. 주장까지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은 하는데, 아, 무슨 2부 떨어지는 팀 트로피 얘기하고 있냐고 지금. 지금 2부 그 밑에 있지 않아? 성적이?
밑에 있지.
밑에 있는 팀이 무슨 트로피 얘기를 하고 있냐고 지금. 나는 그게 너무나 좀 답답하다.
다른 강등권 팀 주장들도 이렇게 까나?
아, 깔 수도 있는데, 근데 흥민이가 아시아니까 더 그러고, 내가 인종차별 얘기 맨날 했잖아. 그게 뭐냐면 흥민이는 뭐 10경기 잘해도 2경기만 못해도 맨날 뭐라고 하고 막 이런 거가 자기네 종주국인 건 알겠어. 알겠는데 그래도 토트넘이라는 팀은 그래도 흥민이가 가서 해준 게 너무 많잖아. 토트넘의 손흥민은 싸게 데리고 와서 많은 거를 얻지 않았나?
너무 많은 걸.
그 성적도 그렇죠. 많은 걸 얻었고 쿠팡으로 한국 아시아 시장도 다 노리고 있고, 유니폼은 끝났어.
그럼 쿠팡도 하고 유니폼만 해도
내가 볼 때 엄청 팔았어.
여기 다 입고 있어. 제주도 내가 볼 때.
지금 쟤도 다 입고 있어 손흥민.
애들은 다 입고 있어 진짜.
트로피로 얘기하는 거는 무리수야, 이거는.
근데 이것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잖아 솔직히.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선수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스트레스를 줄 필요가 없어.
맞아.
어.
응원해주고 이제 마무리 잘 해야지. 그동안 그렇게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응.
한 10년 고생했잖아. 그렇게 했으면 이제는 조금 국민적 그 응원으로서 여유를 줘야 된다는 거야.
국민적 응원으로서 여유를 줘야지 애가 플레이가 더 괜찮지. 자꾸 이렇게 잡들이를 하는 식으로 계속해서 얘를 주제를 놓고 얘기하잖아. 그러면은 힘들어. 유럽에서 실패했지만 그래도 실패했다고 뭐라 그러잖아. 엄청 신경 쓰이고 엄청 짜증난다. 그 현재 있을 때는 경기 못 뛴다고 그냥 싸이월드 들어와갖고 조잘조잘 되면 아우 죽겠어 진짜로. 이게 신경 안 쓰. 걔 유튜브도 잘 보고 SNS 계속 하잖아. 심심하니까 다 본다니까.
다 봐.
이 댓글 다 볼 거야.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심심하니까 할 일이 없으니까 유럽은. 그러니까 자기 나온 기사 다 봐. 내 거 본단 말이야. 내가 난 똑바로 얘기하니까 흥민이가 내 거 보고 흐뭇하게 있다가 댓글 달린 거 보고 왜 난 트로피 신경 안 쓴, 아, 있으면 좋지만 뭐, 아, 이럴 거야 나는.
안 볼 것 같지. 본다니까.
내가 뭐 축구를 사랑하는 분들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흥민이를 가지고 뭔가 갑론을박을 또 안 하는 것이 솔직히 흥민이한테 스트레스 안 주는 거다. 나는 이렇게 보는 거야. 나는 그런 얘기 나오니까 내가 풀어주는 거야.
34살이야, 34살.
나이를 인정해줘야지.
나이 있어 이제.
그 aging curve가 한 몇 살부터 와요?
32살 이후에는 좀 떨어진다고 봐야지. 진짜 좀 약간 상승 곡선을 계속해서 좀 피크 타다가 떨어지는 구간이 한 32살 이후부터 조금씩 떨어진다고 보면 돼. 근데 그게 확 떨어지는 사람이 있고 좀 천천천천 떨어지는 사람이 있는 거지. 그럼 어쩔 수 없어.
하긴 34인데 지금 신인들이랑 뛰면 막 18 이런 애들이니까 이게 신체적 피지컬이
그러니까 저렇게 관리하면서 뛰는 것도 대단한 거야 지금.
그렇지.
대단하다.
그러니까 호날두가 39, 40인가 그러지. 근데 걔가 아시아 쪽에 또 그나마 있으니까 다행인 거고 그 팀이 원체 이제 잘하니까.
리그 자체가 근데 맞죠? 예. 거기서도
그렇게 되면은 괜찮은데 실질적으로 팀이 약한데 그런 활약을 할 수는 없을 거야.
맞아요.
흥민이가 만약에 살라같이 리버풀에 있었다 지금에 훨씬 더 편했을 거야. 성적도 1위에다가 더 받쳐주는 애가 훨씬 괜찮으니까 리버풀이잖아. 그러니까 그런 데 있었으면 훨씬 괜찮았을 거고 더 편했을 거라는 거야.
맞지.
근데 지금 손흥민 소속사에서 명예훼손 뭐 비방 이런 거 법적 대응한대요. 형 옛날에 천수 형 뛸 때 그런 거 없었어요?
대응했지. 어. 고소를 했지.
대응 안 했잖아.
고소했잖아.
언제?
그 초등학생.
내가 한 거잖아.
그러니까. <laughs>
이거는 문자인가 그럴 거야.
문자라고?
문자가 왔었을 거야.
형 번호를 어떻게 알고 또 했대?
그래서 뿌려졌는지 문자로 왔는데 정말로 어떤 초등학생이냐면 그냥 정말 바른 초등학생. 우리 아이가요? 이런 애들. 그런 애들이 그렇게 하고 있어.
형 스페인 뛸 때?
아니야, 한국에 있었어. 나 한국에 있었어. 2006년인가 그래. 심하게 써서 내가 열이 받아갖고 빡 해자 해갖고 그 루틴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이제 SK 전화했는데 SK에서는 경찰서 동의를 받아와야 된다고 그러고 받아오니까 신상 열어서 전화했는데 초등학생 받아 <laughs> 이러고 <laughs> 그리고 선생님한테 해갖고 했는데 선생님이 그 아이가요? 그러더니 부모한테 연결해서 전화했는데 부모님이 우리 아이가요? 아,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 이러더니 실수를 해본 적이 없던 애래.
거기다 스트레스 푸는 건지 실수를 해본 적, 물어보니까 진짜 착한 아이인데 제3자들이 하는 얘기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듣고 그냥 자기는 번호 어떻게 알았는데 그 문자 쓴 거래.
아.
그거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아이, 봐줬지. 잡아만 본 거야. 진짜 어떤 아이들이 진짜 나한테 저러나. 근데 진짜로 실제로 보니까 이제 제3자의 얘기만 듣고 그냥 믿고 이제 가스라이팅을 당한 거지. 그러니까 그냥 이제 그 아이들, 그 남 얘기를 했던, 나의 얘기를 했던 아이들도 또 누군가가 얘기를 해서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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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몇 번에 걸쳐갖고 걔들한테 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걔는 소심한 아이니까 그냥 친구들과 어울려서 같이 씹지도 못하고 그냥 문자를 보낸 거지. 그게 이렇게 걸려 걸려 지한테 올 거란 상상도 못하고.
잡았는데 막 철호 형이었어 봐.
그래서 그런 상상을 엄청 그거 잡으려고 그랬었어.
주위에 있는
주변에 있다. 핸드폰이었으니까 주변에서 걸렸다. 이거에서 걸렸는데 진짜 모르는 초등학생들. 와.
잡았는데 김철호 씨인데요. <laughs>
옛날에는 기사를 보고 옛날에 스포츠 기사에 그 댓글을 쓸 수 있었단 말이야.
그치.
그럼 내려가다가 기자 이름 딱 나오는 순간 난 뒤로 가. 기자 이름 밑에가 댓글창이야. 그러면 이제 뒤로 가. 그냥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서.
근데 이게 만국 공통인 것 같은 게 케인도 무관이라고 외국인들이 엄청 노리더라고.
근데 케인은 올해 이제는 한번 딸 것 같아. 그러니까 팀을 옮긴 거잖아. 독일에서 그냥 무조건 패 하나 먹는, 근데 작년에 못 먹은 게 더 신기하지만 패 하나 먹는 팀에 갔잖아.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인 거야. 걔도 갔잖아. 그러니까 움직여야지. 가장 강하다는 팀을 움직여야지 이제 트로피는 잡는 건데 흥민이는 전성기 때 그렇게 못했잖아.
뭐 못 갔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적이 의미가 있을까 이런 거라는 거야, 내 말은. 또 이적이라는 걸 하면 그 팀 가서 또 적응을 해야 된다. 이게 이름값하고 다른 거야, 적응은. 또 리그가 바뀌고 나라가 바뀌면 또 나라에 대한 적응해야 되지. 팀 선수에 대한 적응해야 되지. 언어에 대한 적응해야 되지. 그런 게 지금 나이에는 조금 더 힘들어지는 거니까 내가 볼 때는 트로피를 보면서 이적을 하기에는 조금 많이 시간이 지나지 않았나 이렇게 보는 거라. 모르겠어. 내 관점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나는 운동을 했고 흥민이처럼 성공 못했어. 하지만 그 관점에서 나도 할 만큼 운동을 했으니까 그렇지 않을까라는 게 거의 나는 맞다고 보거든, 솔직히.
형들이 생각하는 주장의 자격이 뭐예요? 그러니까 주장은 이 정도는 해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
했는데 사퇴하려고 그랬어. <laughs> 중간에. 아, 너무 이슈 받는 게 싫어갖고 그냥 사퇴. 아, 핀베어백 감독이 고 핀베어백이 시켜갖고 주장했는데 아, 귀찮더라고. 애들이 와서 막 언제 밥 먹어요 이런 거. 아무 때나 먹어. 뭐 나한테 그래. 완전 혼자 있고 싶은데 계속 와서 질문하니까 김영광이가 아, 형님, 아, 가.
줄 안 맞춰 다녀도 되니까 가. 아, 막, 엄청 귀찮더라고 나는. 그래갖고 아, 난 안 맞나 보다 해갖고 그냥 진짜 중간에 나 주장 안 하겠다고 그랬었어. 주장 그냥 솔직한 얘기로 주장의 조건은 일단은 리더십인데 리더십도 이제 나이의 리더십이 없어졌잖아. 옛날에는 나이 많은 사람이 했어.
그지? 무조건 나이 많은 사람 고참이 했지.
나이 많은 사람이 무섭고 이제 말을 들었으니까 했는데 요즘은 이제 나이가 막 많지 않더라도 중고참 되더라도 이제 그거가 이제 좀 바뀐 게 기성용 때 좀 바뀌었다고 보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뭐 실력이 돼야 되지.
중고참 정도?
경기를 뛰어야 되니까.
경기 뛰어야 되니까 주장은 무조건.
밖에서 주장할 수는 없잖아.
어.
벤치에서 주장할 거면 감독인 거고, 주장은 이제 안에서의 감독이니까.
병정도 주장하지 않았어요? 인천대학교?
난 초중고 대학교 다 했는데?
오, 진짜?
응.
넌 엄마가 시킨 거?
엄마가 있으면 하는 거야 원래. 엄마가 많이 오고 그리고 학교 축구는 제일 잘하는 애가 안 한다요. 그러지 않아요 보통? 형도 안 했잖아요 초중고 때.
알았어.
우와.
일단 용호가 있지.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 좀 수비수고.
수비가 많이 하고.
수비가 많이 했어 그때 시절에. 그래서 완장이 한 20개 있어 집에. 진짜로. 나 또 완장 좋아해가지고 막
또 완장을 진열해 놓은데 얘는 상태의 진열이 아니고 완장 진열.
그래? 컬렉 해놨어?
많아.
유니폼은 없고?
유니폼 없어. 없어.
넌 지랄하는 파잖아.
애들한테 지랄하고 우리 또래한테 쫙 사. 그리고 혼내고 사주고 혼내고 사주고 무한반복.
아, 그럼 주장이 부자여야 되네, 그렇지?
돈 많이 써야 돼. 돈 많이 써야 돼.
맞아, 이게 밀당을 잘해야 될 거야 아마.
그리고 감독이랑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원활해야 돼. 그래서 이거 이제 아, 제 요즘 좋은데요, 감독님? <laughs> 같은 선수들.
형은 항상 뛰었죠, 형은.
아, 뛰었지 그거.
주장은 뛰어야 돼, 주장.
중학교 때는 이제 못 뛰어서 중국 갔다 해서 중국에서도 했지.
26경기가 있다니까. 프로 통산. 한 골.
아, 많이 뛰었어. 많이. 왼발.
사이드백인데 어시스트가 없어. 골이 있어.
그거 어떻게 넣었어? 그거 어떻게 넣었어?
김영광한테.
왼발로 먹었어 나한테. 왼발 쓰지도 않는데. <laughs>
영광 어디 이랜드?
이랬는데. 응.
나는 주장이 진짜 안 맞았던 거야. 나는 개인적 사람이지 주장은 이제 단체적 사람이기 때문에 안 맞았어.
그러니까 천수 형 같은 그 스타 플레이어가 있고 용호 형 주장이 맞지. 이렇게 가면 딱 좋지. 용호 형이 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따라오고
나는 주장하고는 안 어울리는 캐릭터고.
그럼 국대 주장은 그럼 그냥 감독이 딱 시켜요?
그치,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거의 국민 심판이니까. <laughs>
여론을 좀 살피고.
국대 주장은 제일 잘난 애들을 그냥 시키는 것 같아.
응.
그때 당시에 제일 잘난 사람이 하는 거가 맞고, 제일 잘 나가는 사람이 하는 게 잘 나가는 사람의 모임이잖아.
그치?
따라가야 되니까 애들이.
잘 나가는 사람이 모이는데 제일 잘 나가는 사람이 하는 게 맞지. 말 안 듣지.
그치.
그렇지. 맞잖아.
맞네.
그러니까 제일 잘하는 사람과 제일 프로필이 좋은 사람이 하는 게 말을 들을 거 아니야.
그지.
그게 내가 볼 때 국대 주장의 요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맞네.
그때도 내가 그 핌이 날 시켰다는 거는 2002 월드컵 끝나고고 나랑 오래됐고 자기가 감독하는데 이천수가 여길 잡아줄 것이다. <laughs> 선수단을.
응.
나 와일드 카드였고 하니까 잡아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니까 나를 데리고 간 거겠지?
그치,
주장으로.
맞지.
그치.
그럼 애들은 잡혔어 잘.
그러니까 거기까진 맞는데 식사를 몇 시 하는 거를 이거 알림봇 하는 건 아니지. 그건 성향이 안 맞지.
지금 나 형한테 프리킥 배우고 있는 거 알아? 진짜로?
늘어?
늘어 얘.
아니 원래 선수할 때 가르쳐주다가 포기했거든. 원래 그때 알려줬었어.
그래?
인천에서.
알려줬었는데 포기했어.
아니야 지금
그때는 얘가 교육에 대한 걸 받아들일 자세가 <laughs> 당구나 칠 줄 알고 그러지.
당구를 축구보다 더 많이 했어 진짜 형이랑.
근데 진짜 나도 그때는 뭐 별로 이제 마지막 막바지라 별로 그렇게 교육에 힘을 안 줄 때 <laughs> 걸린 거고, 요즘은 이제 교육을 하다 보니까 요즘은 얘가 좀 받아들이더라고. 그러니까
프리킥 재밌어. 나중에 보여줄게. 기회 되면.
아니 근데 내 프리킥을 배우면 골을 많이 넣긴 하겠더라.
근데 발목이 너무 아파요.
나도 요즘 느꼈어. 왜냐면 파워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거든. 디딤발 파워부터 발목 엄청 아프다고.
이렇게 돌아가.
그때도 몇 번 차고 난 넌 안 되겠다 가라 그랬거든. <laughs>
아니 이해력이 떨어졌는데 지금 이해를 하려고 하더라고요. 얘가.
아, 그 형이 선수 시절에 또 다른 선수도 많이 가르쳐 줬어요, 그렇게?
원하면은 가르쳐주지. 아니 왜냐면 회전이 다르니까.
아, 운동 끝나고 이제 막 우리끼리 한 번씩 차잖아. 근데 형이 프리킥 잘 차는 거 나 막내였고 이제 최고참인데 옆에서 깔짝깔짝 됐지. 또 내가 막 하다가 이제 형이 제 거 한번 봐주세요 했다가 저 뒤에 가서 골킥 차. 그래서 뒤로 갔지. <laughs>
저리로 가, 저리로.
하프라인 올라와서 차지도 말라고 저 뒤로 가라고.
나도 헷갈리니까 저리로 가.
그리고 여기 와서 배운 거야. 그 10년 만에.
근데 진짜 요즘 야 좋아. 좋더라고.
근데 그때 내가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왜 못했을까? 형이랑 친하고 막 놀고 밥 먹고 했는데 왜 형 저 축구 좀 알려 이 얘기를 안 했을까? 그게 좀 후회스러워.
그때는 그 좀 애매했지. 프로가 배우는, 프로가 프로한테 배운다라는 인식이 없었어.
내가 기초가 없는데 아 형한테 왜 기초를 안 물어봤을까? 프리킥은 웃자고 한 소리고 형 저는 이렇게 컨트롤이 안 돼요 이런 걸 왜 안 물어봤을까? 이게 되게 후회돼요 지금도 사실 한 번씩.
그러니까 병주는 이거지. 병주는 앞에만 보고 있거든. 아니 앞에 보는 게 맞아. 근데 앞을 보지 말고 미래를 봐야 되는 거야. 그치. 다른 거지. 그러니까 미래를 봐야 된다는 거야. 그치. 근데 거의 보통 선수들 앞에만 보고 있지. 그래서 그게 다른 거지. 그러니까 오늘만 넘어가자거든.
어제도 밤에 레슨 형이랑 나랑 둘이서 했는데 고등학교에 중학교에 가르치는데 아 이걸 내가 했으면 이 생각했어요. 나는 솔직히 어제 볼은 차고 있지만 항상 뒤쪽에 신경이 있어야 돼 이런 거 그냥 아쉽지.
눈치밥이 있어야 돼, 축구는.
눈치 싸움이야 진짜. 눈치 게임 있지. 아, 나 이거 빨라야 돼 진짜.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어. 그런 것처럼 뭔가 신경이 날카로워야 돼. 축구장에 가면.
병주 축구 잘했어 근데.
열심히 했어요. 잘하진 않았어.
잘했어.
아니 지금 보면은 축구를 그렇게 못해는 아니야.
아니 잘했어.
시범 아니 왜냐면 시범을 애들한테 보이는데 시범 보일 때 괜찮다니까 생각보다.
잘했다니까. 그러니까 기준을 천사 두는 게 아니라 프로 리그에 있는 선수들로 봤을 때는 얘는 잘했어. 그러니까 안 풀린 거야. 전북이랑 했던 FA컵 2년 연속 경기를 뛰었단 말이야. 그때 지병주를 보고서 독한 놈이다.
아예 독해, 엄청 독해. 나한테 야 쳐봐 쳐봐 <laughs> 미친. 아니 사이드로 치면 지가 좀 빠른가 봐. 빠르니까 인천에서 하는데 금방 당구 치고 왔는데 <laughs> 정신병자 아니야? 야 금방 당구 치고 왔는데 또 선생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내가 앞으로 치니까 아, 쳐봐 쳐봐 오른쪽밖에 없잖아 쳐봐. <laughs> 미친다. 와 나도 빠른데 어? 와 얼마나 웃긴지 알아? 야야 오른쪽밖에 없어.
아, 치다가 웃더라 형이.
야. 아 졸라 웃겨갖고 와 그러니까 로페즈가 힘들었겠구나.
약간 스토커 기질의 사이드백이야.
나중에
스토커 기질.
와 진짜 아 필요해.
병주 형 trash talk 많이 했어요?
아, 난 이걸로 시작부터 들어갔지. 만약에 동갑이나 이렇게 저 선배 아니야. 아, 야, 나 오늘 몸이 안 좋으니까 우리 살살 하자. 한 다음에 조져. 그렇게 많이 했지. 그래서 레오나르도가 나한테도 뭐라고 하고 막 많이 엄청 했어.
레오나르도도 얘한테 한국어로 욕했을 거예요. 야, 개. <laughs>
말콩이 존나 무서웠어요 진짜. 말콩은 안 돼, 안 돼. 아, 안 되는 건 안 돼. 뭐 어떻게 안 되는데.
너무 크니까.
안 보여. 너무 너무 힘들었어 걔는. 최고야 최고. 말콩은 최고였어.
말컹은 다를 거야. 말컹하고 막 케인대 같은 애가 그런 거잖아, 그렇지?
안 되는 건 안 돼.
등치가 일단 왜냐면 얘도 빠른 수비수니까 악착각 빠른 수비수면 등치로 피지컬 아닌 이상은 내가 봤을 때는 웬만하면 잡는다고 봐야 돼.
아, 그건 힘들어. 차라리 작고 빠른 애들이 난 너무 힘들어. 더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
천수 형을 상대팀으로 만나신 적은 없으세요?
없지, 만날 수가 없었지.
만약 만나셨으면.
존내 욕했겠지.
맞아.
야야야야, 이 개천수야, 야야.
아니 근데 아니지. 되게 어떻게든 라인 타보려고 되게 잘했겠지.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했지.
인사를 존나게, 인사를 인천 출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영광입니다. 그럼 기분 좋잖아요. 형도 좋잖아요. 후배가. 오, 그래서 딱 시작할 때 영광입니다.
그래.
저 인천 출신입니다 하고 존나 선배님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영광입니다. 하고 끝나면 이제
그런 후배들 만나면 속으로 뭔 생각해요?
몰라, 그냥 지나가는 거지. 많으니까 그냥 그래 하고. 소속팀에 있으면은 뭐 보지만 다른 팀까지는 신경을 쓸 그게 없지. 그러다가 이제 어떤 주제가 나오면 밖에 있을 때 야 저번에 인사했던 걔 누구지? 뭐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쵸.
형일이도 부평군지 몰랐는데 나는 얘가 형일이 형일이 하길래 형이 누군지 알긴데 걔 뭐야? 부평구입니다. <laughs> 얘가 나한테 그러니까 이렇게 인지를 안 하게 된다니까.
난 형일이 형 우리 팀 처음 왔을 때도 신기했다니까. 김형일이 우리 팀을 왔는데 첫날 이거 뭐지?
<laughs>
운동하고.
운동.
어, 예.
형일이 형이 그때 처음 왔는데 단발인가 그랬어. 그리고 딱
아,
잘생겼잖아.
그리고 키도 크고 와이셔츠 딱 흰 색깔 딱 단추 풀고 너무 멋있는 거야. 잘생겼잖아. 또 피지컬도 등띠 이러고 왔는데 첫날 운동했어.
응,
딱 거기까지 좋았어.
거기까지.
딱 와서 형이랑 멋있어. 5대1을 하는데 어라?
기초가 없으니까 어라?
아니야.
<laughs> 아, 컨디션이 안 좋은가?
그때, 그 시즌 반 시즌이 몸 진짜 안 좋았어, 걔. 어,
아, 몸이
야,
최악이야.
안 좋아.
아니야.
야,
그거 몸이랑
야,
몸이야 우리야 뭔 상관이야,
5대1이랑 뭔 상관이야.
야.
저로야. 그냥 어라 하면 딱 오는 거지.
딱 했는데 볼이 붕 떴어. 인사를 했는데 띡띡 떨어진 거야. 나랑 그때 당시에 부천에 박재원 코치 있어. 둘이서 눈이 마주친 거야. 이거 돌아서 대전이랑 경기하는데 같이 뛰었어. 왼쪽에 수중전. 둘이서 초토화가 났잖아. 그러고 나서 둘이 다시 벤치로 왔어. 그다음부터. 그리고 형일이 형이 나랑 이렇게 벤치에서 오는데 항상 이래. 병수야, 전북보다 뛰기가 힘들다. 이렇게.
부천이 전보다 힘들다고. 아.
아, 그러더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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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전 시간이 없어지더니 그냥 태국으로 가더라고.
야, 둘 다 빌드 못하는데 초토화 됐대잖아. 초토화. 얼마나 웃기냐.
근데 저는 안 하려고 하잖아요. 그걸 그 형은 하려고 하니까 더 미치겠는 거야. 빌드업을 나는 안 하려고 하는 수비수야. 예를 들어 나는 좀 약간 그걸 내가 단점을 아니까 차라리 오른쪽에 이항민이라는 애가 잘했잖아요.
아이고. 어.
오른쪽 항민이 쪽으로 가는 게 낫다.
그렇지, 쟤는.
내가 막을 테니까 넌 올라가라고 하는 거야.
음.
근데 형일이 형은 왼발을 왜 쓰는 거야? 오른발로 가야지. 자꾸 자기가 왼쪽 자기는 상관없어. 상관이 있어 누가 봐도. 바꿨어야 된다고. 오른쪽 가서.
아, 형일이 좀 긍정의 에너지가 있더라.
그리고 자기가 풀 테니까 자기 달래.
어.
가운데로 쑤시고 다시 리턴이 나오자. 그 다음부터 못하는데 자꾸 왜 쑤시냐고.
아,
그러더니 나중에는 질질질질 잘 끌다가 놔준다니까. 그럼 나는 어떻게, 나 죽으라는 소리지. 나 죽으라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는 내가 그냥 올라갔다니까 아예.
둘 다, 둘 다 왔잖아. 와, 진짜 얼마나 웃기냐.
그러니까 둘 다 없어지지.
형일이도 주장상이야. 기초 없는 <laughs> 주장상.
주장상인데 좀 힘들지. 힘들어.
아,
거기에 이제 포드에 성훈이 형 있었지. 그 멤버 좋았어. 근데 셌어.
정성훈.
정성훈 있었지.
어.
성훈이 형이랑 둘이서 이제 또 국대 출신끼리 이제 또 벤치에 셋이서 앉아 있었지. 성훈이 형도 못 뛰더라고 갑자기 어느 순간.
나이 먹었을 때잖아.
네. 근데 헤딩은 잘하더라. 나이 먹어도.
아이, 탄력.
헤딩은.
고기구 정성훈이 헤딩 좋지.